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앉아서 하는 일이 많으니까 카메라를 조금 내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한 주의 마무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참 저한테는 굉장히 바쁜 한 주였는데 여러분의 한 주는 어땠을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미님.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시험 이제 못해. <laughs> 이제 못해 할 일 이제 없을 거예요. <laughs> 굉장히 오랜만이죠. 그래서 우리 오늘은 팔뚝살을 우리의 <laughs> 이 팔뚝살 말이죠. 예, 운동을 좀 해보려고 해요. 모두 건강히 잘, 한 주 잘 보내셨죠? 저는 아까 약간 아침 일찍 오늘 비치에 가서 운동하고 수영도 하고 약간 이렇게 태닝도 하고 아점으로 먹어서 지금 이제 라이브 끝나고 보통 식사 루틴이 그런 것 같아요. 저는 한 이렇게 오전 일찍 저희 남편이랑 바다 수영하고 와서 한 11시, 12시쯤 이제 아점을 먹고 이렇게 또 간식으로 배 출출하다 싶으면 뭐 과일이나 그냥 빵에 그냥 뭐 이렇게 잼 같은 거 발라서 한쪽 먹고 아니면은 그냥 그렇게 하고 이제 라이브 하고 남편이랑 같이 이제 밥 먹는 게 거의 루틴이라서 이따가 라이브를 끝나고 아마 밥을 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 주에 마지막 운동입니다. 항상 금요일에 이렇게 생각보다 불금인데 <laughs> 평소보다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셔서 굉장히 죄송한 마음도 들고 감사한 마음도 들고 그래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들어와 주신 만큼 같이 우리 열심히 운동을 해봅시다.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면 오늘 팔뚝살 할 거예요. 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어마어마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팔뚝살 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 할 거냐면 되게 간단하게 할 거예요. 어렵지 않은 운동. <laughs> 그래서 편안한 자세를 취해주시고 그냥 이렇게 앉으셔도 되고 이렇게 스트레칭 하듯이 앉으셔도 되고 편하게 앉아주세요. 앉으셔서 뭐 할 거냐면 이렇게. 근데 이렇게 목이 이렇게 우리 등이 어깨가 굽거나 등 굽으신 분들 보통 이렇게 앉아있거든요. 저도 TV 보거나 생각 없으면 이렇게 하고 있을 때 되게 많아요. 이 상태에다가 핸드폰 보기 시작하면 진짜 등이 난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쪽 라인을 쓸 일이 진짜 없어서 여기 막 군살도 붙고 등 라인도 별로 예쁘지 않고 막 이렇거든요.
그래서 우리 굽은 어깨와 우리의 굽은 등을 꼿꼿하게 이렇게 되지 않게 펴주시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손 이렇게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로 이렇게. 되게 쉽죠? 쉬우니까 이거 딱 50번만 해볼까요? <laughs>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올라가지 않게 12, 어깨 내려주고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어깨 올라가지 않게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별거 아닌데 또 땀이 송글송글 막 나죠. 머리끈, 머리끈, 머리끈. <laughs> 머리를 땀이 송글송글해서 머리를 한번 묶어버려야겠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동작은 이것도 엄청 엄청 쉬워요. 그래서 쉬우니까 이것도 50번을 가보도록 합시다. 맞아요. <laughs> 어깨가 맞아. 어깨가 이렇게 하다 보면 계속 점점 올라가거든요. 그럼 운동을 효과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어깨를 최대한 내려주시는데 그냥 이렇게 내리려고 하면 여기도 아프고 막 아파요. 그래서 어깨를 살짝 돌려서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 그래서 등이랑 등에 같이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 그냥 이렇게 내리면 안 돼요. 이렇게 드는 느낌. 그래서 가슴도 살짝 이렇게 들리고 허리랑 등 이런 데가 쭉 펴지고 어깨가 돌아가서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등부터 이렇게 같이 내려가요. 이렇게. 그래서 이 자세를 항상 유지를 해야, 그래야 목도 굉장히 이렇게 이런 데 승모근 올라와서도 목 굉장히 짧아 보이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숨은 목의 <laughs> 몇 센치를 찾을 수 있는 자세거든요. 그래서 이 자세를 항상 꼿꼿하게 유지를 해주시면 어깨 건강에도 좋고 등 라인, 이런 어깨 라인이 예뻐진다고 하니까 평상시에 이렇게 어깨 빼고 이렇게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렇게 이렇게 있지 않게 이 자세 항상 신경을 써주시면 이렇게 자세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자세를 예쁘게, 예쁜 우리의 꼿꼿한 몸을 위해. <laughs> 그래서 우리 이거 했죠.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쉽죠. 이것도 그래서 50번 할 거예요. 별거 아니지만 또 땀이 송글송글 난답니다. 같이 해볼까요? <laughs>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어깨 올라가지게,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50. 어깨가 이제 슬슬 막 결리죠. 살짝 어깨 풀어주고 이제 뭐 할 거냐면요. 팔을 이렇게 살짝 이 손가락 끝으로 뭔가 물건을 살짝 살짝 이렇게 치듯이 이렇게 할 건데 그냥 진짜 바닥을 칠 건 아니고 3등분으로 나눠서 할 거예요. 여기, 그다음에 90도, 그다음에 살짝 이렇게. 그래서 이 각도에서 손을 우선 이렇게 팔목을 꺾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움직여 주실 거예요. 마치 무용하듯이. 그래서 얘를 그냥 근데 얘가 이렇게 팔꿈치가 굽혀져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운동이 하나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손을 뻗을 때 얘가 이렇게 같이 뻗을 수 있게. 그래서 이거를 30초 셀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엄청 땡기죠, 여기 막 이런데. 그만큼 우리가 평상시에 이쪽 근육을 하나도 사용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조금 더 각도를 다르게 해서 이번에 이 각도에서 옆으로, 옆으로 무언가를 민다는 느낌으로, 근데 손끝을 살짝 이렇게. 그래서 한번 30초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30. 여기 막 전기 오르듯이 엄청 아프지 않으세요? 저는 막 찌릿찌릿 막 팔이 난리가 났어요, 지금. 그래서 조금 조금 이렇게 풀어주고, 다음 각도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각도예요. 그래서 이 위로 올려줄 거예요. 쉽죠? 그러면 이것도 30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어깨 올라오지 않게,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30. 스트레칭 한번 해줄게요. 팔 진짜 아프네요. 그래서 <laughs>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얘를 해줄 거예요. 마치 무용하듯이. 그래서 올렸다 내렸다. 아예 툭툭 닿지는 않게 해주세요. 왜냐면 손목 다칠 수 있으니까 살짝 닿을 정도로만. 이것도 하는데 이렇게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 아까처럼 이 등부터 사용해서 내리고 이렇게 될 수 있게. 그리고 배에 이렇게 너무 이렇게 갈비뼈가 열리지 않게 최대한 갈비뼈를 닫아주시고 허리가 너무 굽거나 너무 꺾이지 않게 딱 허리 중립을 지켜주셔야 돼요. 그러면 요것도 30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나비가 날듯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30. 아, 팔이 그냥 뻐근하시죠? 하지만 쉬지 않겠어요. 왜냐면 팔 쪽 뒤쪽 살은 항상 어마어마하니까요. 여러분 빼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정말 저도 너무 하기 싫어하는 운동이지만 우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뒤 푸시업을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저도 팔 힘이 부족해서 완전 자세 완전 딱 맞춰서 하지는 못하는데 최대한 살짝만 엉덩이 이 앉은 자세에서 팔을 뒤로 짚으시고 엉덩이 살짝만 들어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요거 딱 몇 번 할까요? 15번? 15번 <laughs> 해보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면 우리 5번만 더 해봐요. 그래서 우선 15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다섯 번 하나면 더 할 수 있지만 다음번에 하는 걸로 해요. 그래서 우리 쉬운 지금 팔 너무 아팠으니까 돌려주면서 우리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것도 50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올라가지 않게 열, 어깨 내리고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오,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 반대 방향 할 거거든요. <laughs> 이렇게 바깥으로 돌렸잖아요. 안쪽으로 이제 돌려주는 거 할 거예요. 그래서 팔 잠깐 쉬어주시고 바로 반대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어깨 내리고 팔 뻗고 이제 반대쪽 방향 하시는 거예요. 본인이 하셨던 반대쪽 방향 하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어깨가 빠질 것 같이 아프네요. 아, 정말. 그래서 깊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팔을 등 뒤로, 그리고 반대쪽 팔을 닿게. 이거 안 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저도 이쪽은 잘 되는데 반대쪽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고개 이렇게 빠지지 않게 일자로 잘 뻗어주시고, 요거 이렇게 손깍지 껴서 팔 시원하게 스트레칭 딱 10초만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 반대쪽. 아마 분명히 이게 반대쪽 어느 둘 중에 한쪽이 잘 안 되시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그렇거든요. 이쪽이 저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10초 버틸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잘 안 되는 쪽 스트레칭을 몇 초만 조금만 더 늘려서 시간을 더 조금만 더 길게 해주세요. 그래서 조금 조금 조금씩 두 양쪽의 밸런스가 맞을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팔뚝 어깨 라인 예뻐지는 우리의 오늘의 운동 어떠셨나요? 정말 오랜만에 팔뚝을 저도 했는데요. <laughs> 너무너무 힘들지만 또 개운하고 굉장히 기분이 좋은 운동이었어요. <laughs> 어느 쪽으로 돌렸는지 기억 안 나면 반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죠 뭐. 내가 혼자 하는 운동이니까. 아이고 아니에요. 저도 왜 뭐라고 해야 될까? 운동이 계속 맨날 하는 거 하면은 좋죠. 그것도 좋은데 왜 계속 이렇게 좀 똑같은 것만 하면 지루하고 좀 하기 싫을 수 있잖아요. 이거 했던 거 또 해야 되고 하면 저도 되게 운동의 지루함을 잘 느끼는 편이어서 일부러 막 새로운 동작들 막 어디 막 유튜브라던가 아니면은 그냥 피트니스 뭐 이런 거 하시는 요즘에 인스타 채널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찾아가면서 저도 막 새롭게 일부러 막 새로운 운동을 찾아 하는 거를 즐겨서 해서 여러분들도 그럴 것 같아요. 왠지 지루할 것 같아서. <laughs> 맞아요. 이게 진짜 그래서 정말 이 운동 라이브를 저도 포기할 수가 없는 게 여러분들만 그런 마음이 드는 게 아니라 저도 그런 마음이 들어요. 왜냐면 혼자 하면 되게 오히려 솔직히 막 조금 더 어려운 동작, 나한테 더 필요한 동작, 오늘 나한테 필요한 동작 이런 거를 더 할 수가 있는데 같이 하면은 오늘 좀, 몸이 여기가 좀 결리고 오늘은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자꾸 이렇게 포기를 하게 되니까. 근데 이게 누군가와 같이 운동 메이트랑 하게 되면은 이렇게 20분 이렇게 조금 짧게 하는 운동이라도 어쨌든 계속 하게 되는 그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게 그 어떤 운동의 그런 것보다 이게 굉장히 마인드를 이렇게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저도 너무너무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운동을 꾸준히 매일같이 할 수 있게 만드는 저의 에너지들이십니다. 너무 감사해요. <laughs> 유진님 감사해요. 이렇게 들어오시는 게 어디예요, 진짜. 나중에 이제 주말 또 잘 보내시고 주말에 혹시나 <laughs> 운동을 하시고 싶다면 이번 주에 했던 아니면 혹은 저번 주에 저저번 주에 했었던 나한테 필요한 운동들 그냥 비디오 찾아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작심삼일 진짜 막 이거 막 얘기했던 데가 엊그제 같은데 우리 진짜 거의 한 달 다 됐어요. 그쵸? 이번 주가 3주 차였었죠. 3주 차인가? 한 달 차인가? 그렇죠. 그러니까요. 벌써 내일이 주말입니다. 정말 주말 모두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 날 꼭 우리 또, 맞아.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 이거 이러다가 또 우리 라이브 막 1시간 하는 거 아니에요? 정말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정말. 한 게 없이 정말 6월 달이 이제 벌써 중순이 넘었더라고요. 정말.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벌써 한 달이 되었군요. 맞아요. 유진님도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영란님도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 이 방에 들어와 계신 모든 분들 주말 잘 보내세요. 아, 유진님 이민 준비 중이시구나. 그렇군요. 어디로 가시는지 여쭤봐도 되는 건가요? 프라이버시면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 진짜 우리 라이브를 그냥 이 토크토크 라이브를 한번 방을 열어야겠네요. <laughs> 이민 준비 시끌시끌. <laughs> 이민 준비 잘 하시고요. 유진님 바쁘시겠어요, 요즘에 진짜. 그래도 이렇게 짬짬이 잊지 않고 들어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9시 반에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안녕! 꿀잠 주무세요. 안녕 안녕. <laughs>